안녕하세요. 미국 고등학교 수학 강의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SAT 미국 대입 수능 시험이죠. 우리 수학 파트 문제 몇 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지금 그래프 하나 나오는데요. 왼쪽이 지금 total cost, 돈이 얼마 들어가느냐 이런 얘기죠. 그 다음에 가로축이 time이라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보트를 몇 시간 빌리는데 돈이 얼마 들어가느냐, 지금 이런 내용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. 예, 보시면은 여기에 기본 요금이 얼마 있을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빌리는 시간에 따라 가지고 금액이 상승되는 그런 그림입니다. 자, 문제에서 뭐 물어보나요? What does the C intercept? Intercept 하면 이게 절편이라 소리죠. 그러니까 C 절편 얘기로 보통 우리가 Y 절편 하는데 뭐 이건 이제 cost를 했으니까 그냥 C 절편이라고 얘기한 거고요. 그러면서 뭘 얘기하느냐 이거죠. 그러면서 지금 C 절편이 지금 5잖아요. 이게 무슨 뜻이냐 이런 얘기죠. 이거는 뭐죠? 아, 보트를 빌릴 때 사용하는 시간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처음에 내는 돈이죠. 만약에 택시를 타면 기본 요금 같은 개념이죠. 어떤 걸로 가야 될까요? 예, 여기 있네요. 그죠? Initial cost of renting the boat. 보트를 빌리는 데 있어가지고 기본 시작하는 비용이다. 이런 얘기죠. 자, 다음 문제 갈게요. Which of the following represent the relationship between H and C? 시간과 비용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식으로 찾아라 이런 얘기죠. 우리가 보통 식을 쓸 때 1차 직선식이죠. Y는 mx 플러스 b 이런 형태로 많이 쓰잖아요. 여기서 이제 m은 기울기 또는 slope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요 b가 바로 절편이죠. intercept죠. 그러면 그림에서는 지금 intercept는 우리가 이미 5로 다 구해놨으니까 이 식은 y는 mx 플러스 5라고 나와야 될 거예요. 그죠? 그러면은 얘는 답 안 되고요. 얘도 답 안 되죠. Y절편을, 그러니까 C절편을 5로 갖고 있는 것이 지금 두 개가 있으니까 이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. 자, 다음 부분이 좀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. 잘 보세요. Slope를 구할 때 slope는 어떻게 정의를 하죠? 우리가 예, change in y divided by change in x죠. 그러니까 델타 x분의 델타 y. 델타라는 것은 이제 증가분이죠. Y 증가분 나누기 x 증가분이죠. 한국에서는 얘 분의 얘 그림에서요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. 미국 수학에서는 많은 선생님들이 얘 over 얘 이렇게 해요. 뭐 같은 개념이죠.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착각할 수 있다라고 물어본 부분은요. 그림을 보면서 분모가 분자죠. 델타 y가 3칸이네. 델타 x 가로 쪽으로 가는 게 4칸이네. 이렇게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. 칸을 봐야 되는 것이 아니라요. 숫자를 봐야 되는 거죠. 여기서 한번 볼까요? 여기서 1이 갔다. 5에서 8로 간 거죠. 그러면 8 빼기 5 되는 거고요. 분모는 어떻게 됩니까? 4칸이 아니고요. 여기서 1, 2 간 거죠. 다시 말해서 1 마이너스 0 해서 이건 3이에요. 4분의 3이 아니라 3을 찾아야 됩니다. 착각하지 않을 수 있겠죠? 자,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 17번. 아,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와 같이 나와 있는 그래프를 갖다가 미국 수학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죠? Piecewise function, 뭐 하이픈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으네요. Piecewise function이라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그래프에 부분별로다가 정의가 다른 거죠. 지금 그림 보시면은 맨 왼쪽, 그 다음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네 개의 서로 다른 piece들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 그런 function이잖아요. 그죠? 그림 이용해서 문제 풀어볼게요. 문제에서 뭐 물어봤나요? For what value of x the value of f of x is the minimum. 자, 잘 해석하세요. Minimum을 찾는 것이 아니고요. Minimum일 때 x 값이 얼마냐 물어본 거잖아요. Minimum은 지금 여기 있어요. 그림으로 볼 때 여기가 좀 스케일이 1이니까 minimum은 negative 2죠. 근데 negative 2를 찾는 것이 아니라 x가 얼마일 때, 좀 내려가 볼게요. X가 얼마일 때, 그러니까 얘를 찾는 게 우리의 관건이죠. Negative 3 찾을 수 있겠습니까? For what value of x? Yes. Negative 3일 때죠. 얘를 답으로 해야 됩니다. 이해되시겠죠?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